또 만났군. 이름이 뭐였더라? 됐어, 누구든 상관없지.
이번에는 그
<laughs> 모션 게임은 두 가지 재미를 준다고요. 플레이의, 플레이의 재미와 플레이어의 헛짓을 보는 재미. 두 가지 재미를 다 주죠.
내가 한 게 아닌데.
이벤트예요. 나왔다.
영덕대게! 옥염대암 사아가르. 그게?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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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엄마?
아니, 왜 그쪽으로 뛰어?
어떡해? 천천히 걸어갈 때가 아니야, 링크!
쟤를 봐봐. 저 입 벌릴 때 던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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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져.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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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왜 뒤를 보냐? 쟤 봐, 쟤 봐, 쟤 봐. 아니야, 아니야, 지금 아니야, 지금 아니야. 잠깐만 기다려. 지금, 지금. 왜 이렇게 폭탄을 왜 계속 들고 있어? 아니, 쟤 좀 보라고. 쟤 좀 보라고. 왜 그냥 무조건 뭐 안 보고 뛰어오면 뭐하냐. 제가 뭘 하는지.
어떡해, 이번 게임 놓쳤어.
지금 쟤, 쟤를 보라고. 제가 뭘 하는지. 피해. 왜 계속 뒤를 두고 보고 있어? 뭐, 뭐해, 뭐해, 폭탄을 왜 들고 있어?
어디까지 들어올 거야?
얘가 저 폭탄 포 때문에 그러는 거잖아. 아, 참. 지금만 던져. 어. 그 다음에 도망치지 말고 쟤를 봐!
아, 봐?
쟤를 봐! 쟤 때려야 될 거 아니야!
아, 때려야 돼?
아, 나 진짜. 폭탄을 왜 던져놨어? 자기가 맞았어. 자기가 던진 폭탄에. 캠코더 끄는 거랑 뭐가 달라? 아웃라스트에서 캠코더 끄는 거랑. 저 보이면 무서우니까 자기가 안 보려고. 그래, 도망을 가도 그냥 뒤를 보면서 도망을 가게 냅두지 왜 앞을 봐가지고 제가 뭐 하는지도 모르게 만드냐고.
아, 그냥 더 올라가, 더 올라가, 더 올라가, 더 올라가.
어디까지 올 거야?
뒤돌아보지 마. 그, 그 상태로 올라가, 그 상태로.
아,
자, 지금 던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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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지는데 뭐하냐!
힘이 없어! 아, 하트 먹어야 돼.
칼을 왜 흔들어?
하트가 없어요. 어, 잠깐만. 지금 타이밍을 잠깐만요. 이거. 아니야, 이거는 좀 천천히 해도 돼요.
그래, 좀 천천히 해. 근데 뭐하냐고. 아, 칼을 왜 흔든 거야, 아까. 어?
잠깐만, 잠깐만.
하트 없다 그러더니 이, 이건 뭐냐고.
<laughs> 잠깐만.
빨리 쫓아 내려가, 이제 쫓아 내려가, 쫓아 내려가.
폭탄꽃을 안 가져왔다.
폭탄 던져, 지금. 지금 던져, 지금. 빨리. 아우.
폭탄꽃이 없어.
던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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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많이 없어도 돼. 때려, 때려, 때려. 죽여, 죽여. 저쪽으로 가서 때려. 칼 흔들지 말고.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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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뭐 하는 거야, 쟤?
여기다 폭탄 먹어. 폭탄 먹어. 폭탄 먹으라고. 피해, 피해, 피해. 옆으로 피해.
폭탄꽃이 없어.
이거 했잖아.
왜 안 먹어?
뭘 안 먹어줘. A로 먹으면 되는데 너 지금 뭐 누르고 있냐. 패드 좀 똑바로 잡아. 그리고 좀. 미치겠네. 왜 맨날 패드는 병신같이 잡고 있는 거야 도대체.
아이고, 이거, 이거 어떡하냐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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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어, 됐다. 잠깐만.
<laughs> 그 와중에 한 대 때렸어. 지금 진짜 뭐하냐. 그냥 여기서 살아 그냥. 쟤 죽일, 죽일 필요 없잖아. 지금 지금 던져, 지금 폭탄을 던져야지. 왜 칼을 흔들어? 폭탄을 던져.
아, 조용히 좀 해. 시끄러워 죽겠네.
아, 진짜 진짜 너네 진짜 바보냐? 때린다고 되는 게 아니라고.
아우, 얘가 자꾸 엎어지는데 계속.
빨리 따라 내려가.
아니, 하트가 너무 없어서.
아유, 놓쳤어, 놓쳤어. 피해, 피해, 피해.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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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내려가, 따라 내려가.
힘이 없어.
아, 폭탄, 폭탄. 던져. 때려, 때려, 때려. 피해.
제가 먼저 간다.
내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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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.
내려가, 내려가.
따라 내려가, 따라 내려가, 따라 내려가. 빨리 따라 내려가. 피해, 피해. 양옆으로, 양옆으로. 피하고. 이거 한 칸이야.
아, 내려가, 내려가, 내려가. 제가 물약 먹자.
물약이 있어?
어.
A, A. 이제 이제 던져, 던져, 폭탄. 폭탄, 폭탄. 못 가, 못 가, 못 가. 못 가, 못 가. 피해, 피해. 미치겠다, 진짜. 양양 플레이. 폭탄 준비하고. 때려!
오! 대박! 림바 만세 화이팅!
<laughs> 야, 자, 아, 딱 게임 잘, 아, 딱 게임 잘하십니다, 진짜.
대박! <laughs> 야, 진짜 대단한 줄.
네.
사이다. 헐. 아, 숨도 안 쉬고 눈도 안 깜빡거렸네. 하. 아하.
아, 진짜 좋아한다.
시원하다.
네, 양양이 좋아하는 모습 보니까 되게 좋네요.
시원하다.
아,
아, 땀이 삐질삐질 나네요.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이 모든 건 여러분 덕분이고 림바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네.
아.
네.